태풍의 신부가 막을 내리고 후속 드라마로 새 일일 연속극 비밀의 여자가 첫 방송되는데요. 비밀의 여자는 남편과 내연녀로 인해 시력을 잃고 전신마비에 빠진 여자가 복수를 진행하게 되면서 사랑과 정의를 찾아가는 작품이라고 하네요. 오세린은 아나무인이고 백화점에서 분노를 하는가 하면 서태양을 향해 애정을 드러내는 반전 매력이 있다고 합니다. 전겨울은 남유진의 비서이자 내연녀 주애라로 인해 시력을 잃고 전겨울의 아버지 정현태도 살인누명을 쓰게 되는데요. 전겨울은 정현태의 진실을 밝히려다가 락트인 증후군에 빠지게 된다고 합니다. 남유진은 자신의 할아버지 난만중의 강요로 YJ그룹의 후계자인 전겨울과 원하지 않는 결혼을 하는데요. 정유진은 자신의 비서 주애라와 은밀하고 아슬한 관계를 이어간다고 합니다. 남유진의 비서 주애라는 YJ그룹의 며느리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가 하면 속내를 감추고 교활한 성격으로 그녀의 목적은 YJ가를 무너뜨리는 데 있다고 합니다. 비밀의 집 1회 예고에서는 재벌가 남유진의 집으로 시집을 온 전겨울의 모습인데요. 전겨울은 생일날에 미역국도 얻어먹지 못한다고 합니다. 또한 임신을 위해 먹고 있던 기관지약을 끊어버리네요. 이 드라마는 주인공이 겪는 마법과도 같은 반전으로 다가온다고 하니 비밀의 여자 11 드라마를 기대하면서 시청해봐야겠습니다. 첫 방송에서 뵙겠습니다.